어? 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요. 오늘은 제가 저번에 호시노, 최애아이 호시노 아이를 인게임 토카보카야 인게임에서 제작을 한번 해봤는데, 이번에는 대중적으로 한때 유명했었던, 지금은 스치고 지나간 스즈메의 문단속의 남주 소타를 해보겠습니다. 왜 스즈메 아나가 소타 하냐고요? 이 댓글 있을까봐 합니다. 호시노 아이에 있는 여주를 했기 때문에 솔직히 아쿠아 하고 싶었지만 참고 가장 대중적인 친구 했으니까 이번에는 솔직히 남주 제가 양보해주세요. 여러분, 남주 하겠습니다. 짜란. 제가 이 스즈메의 문단속을 두 번을 봤어요. 일본어판? 이었나? 네, 일본어판 한 번, 자막 없는 거 하나, 자막 있는 거 하나 이렇게 봤는데 진짜 극락행이었어요. 저 마지막에 소타상 하-, 끝나기 삼십 분부터 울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제가 생각해도 살짝 그렇긴 한데 다시 봐서도 울었어요. <laughs> 다시 봐서도 울었고 <laughs> 처음 봐서도 울었습니다. 아무튼 우리 소타상은, 아, 이러니까 너무 이상한데, 우리 소타는 장발이거든요. 제가 장발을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소타는 좋아. <laughs> 그게 뭔 상관이냐고요? 그냥 제가 하고 싶어요. 음. 지금 제가 일러를 하나 켜놓고 지금 제작을 하고 있는데, 아니 진짜 너무 잘생겼다. <laughs> 그리고 우리 소타는 눈물점이 있어요. 눈물점, 그 눈 밑에 있는 눈물 같이 생겼다 해갖고 눈물점인지는 모르겠지만 눈물점이 있어요, 소타는. 그래갖고 아무튼 그래갖고 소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소타는 검정머리인데 이고요. 검정머리 맞아? 이 정도로 할게요. 그리고 눈은 살짝 이런 느낌. 눈썹은 검은색. 아니 그거, 그거 진짜 유명했어요. 추천을 제가 진짜 많이 뜬 건데, 제가 스즈메의 문단속을 보기 전에 하루 전에 좀 돌아다녀서 그런지 안드로이드에 뜬 건지 모르겠지만 그 멘트가 진짜 너무 유명했어요. 그, 어, 돌려드립니다. 그 소타가 이제 이건 아마 유명하니까 스포가 안 될 것 같긴 한데, 소타 뭐 입고 있냐? 잠깐만, 소타 뭐 입고 왔지? 아, 하얀 색깔 옷을 입고 있었네요. 한가 돌려드립니다 할 때 살짝 그랬, 약간 뭐랄까 느낌이 있다?
흔히 말한 무당. <laughs> 근데 소타 솔직히 좀 잘생기긴 했어요. 목소리가 너무 잘생겼어. 제가 아는 지인은 책으로 보는데 왜 굳이 그거를 영화로 보냐 해갖고, 아니 책으로 보면 솔직히 글자밖에 안 보이고 움직이지도 않고 목소리가 나오지도 않고 잘생기지도 그림도 안 나오는데 라면서 제가 한바탕 싸웠던 게 기억이 납니다. 아니 솔직히 목소리가 너무 잘생겼잖아. <laughs> 다이진, 다이진도 귀여운데 저는 사다이진을 더 좋아한답니다. 혼자 계속 이렇게 주절주절 하고 있으니까 라이브 킨 것 같아. <laughs> 왠지 약간 느낌이. 소타가 하얀 색깔 자켓에 하얀 색깔 티셔츠를 입고 있거든요. 그래서 똑같이 한번 찾, 찾아볼게요. 이거. 이거 딱 맞지 않나? 왜 이렇게 여자 같니? 너? 아, 눈물점, 눈물점, 눈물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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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 설마? 아니 토카보카 제발. 아니야 아니야 제발 제발. 눈물점 없네요. 왜 없지? 아니 솔직히 눈물점은 <laughs> 있어야지. 우리 소타의 매력을 지금 빼앗아간 거야 토카보카. 진짜 다시 생각하는데 토카보카는 참 구현하기 <laughs> 힘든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아, 목걸이 한 며칠 동안은 이제 소타의 얼굴이 <laughs> 가사랑 노래랑, 특히 노래가 진짜 오래가 <laughs> 요, 예, 참 오래 하더라고요. 아니 소타 왜 이렇게 뭐랄까 넣을 게 없지? 눈물점 없고 열쇠 없으니까 그냥 평범한 여자애 같아. 음, 잘 만들어졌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